안녕하세요. 판호라마입니다. 오늘의 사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엄청 친했던 친구는 아니었지만 고등학교 졸업하고 간간히 연락하고 지내다가 연락이 끊겼던 친구가 있어요. 몇 년 만에 어찌어찌 연락이 되었는데 결혼을 한다고 해서 기쁜 마음으로 축하를 해주었습니다. 그 친구 결혼식에서 고등학교 동창을 만났는데 그 친구를 A, 결혼한 친구를 B라고 할게요. A는 이미 결혼을 한 후였고 B의 결혼식이 인연이 되어 셋이 가끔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흘러 제가 결혼 날짜가 잡혔고 플래너를 통해서 차근차근 결혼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식장이나 신혼여행에는 크게 욕심이 없어서 저렴한 곳을 원했고 신혼집도 굳이 신축이나 큰 곳이어야 한다 이런 욕심도 없었어요. 사실 결혼식 자체도 스몰 웨딩으로 간단하게 하고 싶었는데 신랑 될 사람이 사업을 하는지라 뿌린 건 거둬야 한다고 해서 식장은 크지 않고 음식 맛도 적당한 곳으로 골랐고 신혼여행은 플래너가 많이 가는 곳이라고 푸켓을 추천했고 웨딩 촬영도 플래너가 추천해주는 곳으로 했어요. 신혼집은 미리 알아보고 다녔는데 이십사 평 외곽에 있는 신축 아파트와 도심 가운데 있는 이십사 평 오래된 아파트 중에 고민을 했는데 저는 아무래도 외곽은 교통도 그렇고 주위도 허허벌판이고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도심에 있는 오래된 아파트를 계약했어요. 그런데 B는 가만히 있는데 A가 간섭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A는 결혼식을 수도권에서 하고 웨딩 촬영을 서울에서 했다는 부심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신행은 라스베가스를 다녀왔고요. 결혼식 사진하고 웨딩 촬영한 사진을 보여주면서 사진 정말 잘 나오지 않았냐고, 너도 이런 데서 해야 빛난다는 식으로 얘기하곤 했습니다. 전 그냥 그랬어요. 꼭 비싼 돈 들여서 해야 하나 싶었고요. 참고로 B도 웨딩 촬영 서울에서 하고 신행 하와이로 갔지만 그런 부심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저냥 저는 그러다 말겠지 했고 A 결혼식에 저도 못 갔으니 너도 B랑 결혼식 와서 밥만 먹고 가라고 웃곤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웨딩 촬영도 찍고 앨범도 나오고 식 한 달 전에 신혼집에 미리 입주를 했기 때문에 A가 놀러가도 되냐고 해서 흔쾌히 집으로 불렀는데요. 오자마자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방문 다 열어보고 베란다 다 나가보고 여기는 이렇네 저기는 저렇네 집평가를 하는 겁니다. 안방에 있는 옷장은 노티가 난다고 하질 않나 솔직히 당황스러웠어요. 저는 다른 집 놀러가면 전혀 안 그러거든요. 집 구경을 다 하더니 다음 관심은 앨범 좀 보자고. 앨범을 보면서 이런 컨셉은 별로네, 이건 드레스가 안 이쁘네, 거기다 제 신랑은 다리가 짧은 것 같다 그러고 듣는데 기분이 무척 나빴습니다. 그래도 별말은 안 했어요.
그리고 또 시간이 흘렀고 청첩장이 나왔어요. 종이 청첩장은 어른들 보시기 좋으라고 심플하고 글씨도 좀 크게 해서 주문했고 모바일 청첩장은 플래너가 만들어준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아무 생각 없었어요. 청첩장은 청첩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셋이 하는 단톡방에 모바일 청첩장을 올려놓고 청첩장 나왔다고 얘기를 했는데 대뜸 A가 하는 말이 이게 네가 얘기한 얼마짜리 청첩장이야? 이건 뭐 비싸기만 하고 겁봐 내가 별로일 거랬지 B? 이러는 겁니다. 모바일 청첩장은 플래너가 만들어준 건데 비싸다는 건 무슨 소리고 말하는 뉘앙스 자체가 B한테 제 뒷담화를 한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아, 얘는 아니구나 싶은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인연을 이어가봤자 좋을 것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B가 본인 신혼집에 놀러오라고 A랑 저를 초대했습니다. B는 푸르지오 삼십이 평 아파트에 천만 원가량 들여서 리모델링을 했는데 거의 삼성 제품으로 혼수를 들였고 깔끔하니 집이 이뻤습니다. 제가 먼저 집에 도착하였고 깜빡 잊고 청첩장을 안 가져왔다고 하니 B가 웃으면서 모바일 주지 않았냐고 괜찮다고 주소만 알면 된다고 그러면서 돈 아끼라고 식장에서 신을 웨딩 구두와 래시가드나 아쿠아슈즈 등등 신행 가서 쓸 물건들을 빌려주었습니다. 사이즈가 같아서요. 그리고 신행 가서 조심해야 될 것들, 필요한 것들 조언도 해주었고요. A는 차가 막힌다고 늦게 왔는데 오자마자 역시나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와, 여기는 이쁘다, 여기는 잘 해놨네, 우리 집보다 이쁘게 했다 등등 칭찬을 아끼지 않는 겁니다. 그럼 우리 집은 본인 집보다 못해서 그런 건가요? 집을 다 보고 나니 그 다음은 역시나 앨범 보자고. 서울에서 찍은 건 역시나 세련되고 잘 나왔다며 와와 거리는데 진짜 기분 나쁘더군요. 그때 결심했습니다. 얘는 그냥 내 결혼식 와봤자 이건 별로네 저건 별로네 뒷말할 게 뻔한데 안 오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다고. 그래서 청첩장 얘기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식 일주일 전 A한테 카톡이 오더군요. 야, 너는 청첩장 안 주냐? 모바일 주지 않았냐고 했더니 그거랑 그거랑 같냐고 뭐라고 합니다. 저한테 먹을 거 다 얻어먹었고 장소 시간 뻔히 다 알면서 감정까지 안 좋다 보니 시비 거는 걸로밖에 안 보였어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했습니다. 우리 집에 와서 이러쿵저러쿵 했던 거 기분 나빴고 촬영 앨범 비교도 그렇고 등등. 나도 네 결혼식 못 가서 맘에 걸렸는데 너도 안 와도 될 것 같다고. 그랬더니 흥분해서는 너 그거 자격지심 아니냐고, 네 스스로가 다 별로라고 생각하니 그렇게 느낀 거지 자기가 뭘 어쨌냐고 합니다.
자격지심이요? 솔직히 A는 시댁에서 집사라고 일억 해줬고 A 친정에서도 꽤 보태준 걸로 압니다. 이십구 평 아파트긴 하나 본인 집도 오래된 아파트로 알고 있고 A는 맞벌이를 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시댁 친정 도움 일절 안 받았고 이십사 평 오래된 아파트도 신랑 힘으로 구했습니다. 저는 혼수를 그렇게 빵빵하게 해가진 못했고 아파트도 오래되다 보니 스위치 같은 부분도 누렇고 문짝들이나 이런 게 변색된 부분이 덜어 있어서 신혼살림이 조금 허접하긴 하나 그래도 우리 힘으로 이뤄낸 거라 뿌듯합니다. 신랑이 수입이 좋아 맞벌이는 굳이 안 해도 되고요. 저는 자격지심이라 생각을 안 했는데 A는 자격지심 운운하며 오히려 저를 이상하게 몰아가네요. 네가 쓸데없이 예민하고 성격이 특이하다며 자기도 기분 더러워서 제 결혼식 따윈 안 간다고 합니다. 참 어이가 없네요. 아니면 제가 자격지심이 맞는 건가요? 이어서 베스트 댓글이 있습니다. 원래 본인이 자격지심이 많으면 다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쓴이가 더 잘났으니 신경 쓰지 말아요. 어휴, 할 일도 더럽게 없나 보다. 자기 결혼식이나 잘 챙기면 되지. 왜 남과 비교를 한담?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파노라마였습니다.